오케이. 와.
무지개 색깔이고.
이야.
빨리 와, 괜찮아.
이게 다가.
<laughs> 한 바퀴 못 도네.
오케이.
재밌지, 민규야? 안 무서워? 응. 어?
그냥 많이
유튜브 계속 볼 수가 있어.
나중에 타실 때 제가 다 포즈 있잖아요.
예.
다 잡고 제가.
아, 이거 뭐요?
자,
예. 하는 그 여름만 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자, 올리시고. 자, 6개를 겁니다.
아,
네, 떨어지는 거는 절대 없습니다.
아, 예, 예.
이거
이제 살만한 살았네, 뭐, 죽어도 이야기하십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자, 적네요, 그죠?
예?
조금씩 떨어져.
그래요. 좀 적네요. 얘들 뭐 크게 얼마나 좋아하겠네. 내 몸 체계 한개인데 뭐. 어?
자, 제가 내려올 테니까 엉덩이를 쭉 빼면서 뒤로 앉습니다. 뒤로! 앉아주세요. 앉으면서 다리 떼시고. 네, 됐습니다.
사장님 진짜 영광이다.
자, 한 80kg 나가시죠?
<laughs> 그래요. 예?
80kg 나가시죠?
80kg 넘지요?
예.
80 지금 한 6kg, 10kg 돼요.
예, 제가 그래서 알아서 들었습니다.
이야. 예, 예, 예.
자, 안전 확인, 확인.
예?
안전 확인됐습니다.
예. 예.
자, 출발 준비하겠습니다.
내가 하는 거는 조절하는 건 없고.
자, 미도착이라는 게 있어요.
예.
가다가 역풍이 불어서 5m 정도 못 갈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러면 서기 전에 잡고 있는 끈을 툭, 툭 이렇게 밀면 됩니다.
예. 툭, 아, 치주고, 아, 치주고 이래.
예.
예.
이 기계는 절대 후진은 안 합니다. 전진만 할 뿐입니다.
예, 예, 예.
자, 그리고 저기서 수신호 다 보냅니다.
예, 예.
따라 하시면 돼요, 그냥.
예.
네.
아, 앞에 가서.
네.
알겠습니다. 예.
손 펴라면 손 펴시면 돼요.
충성!
<laughs> 자, 도전 크게 외치면서 출발하겠습니다.
예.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예.
야, 무슨 티가 뭐야?
에이토 3분 출발 준비 완료.
도전!
자, 갑니다.
예.
이름 부르고 가있어. 사모님 이름 부르지도.
예. 아, 사모님 이름 불러야 돼요. 내 이름 부르는 게 아니고.
자, 갑니다.
예.
에이토 출발합니다. 2, 1, 고!
여기까지가?
살짝만 뒤로 다리 그렇게 가는 거예요. 아니, 저쪽에서 가야 된다. 저쪽에서. 아니야. 있잖아, 이거 하나 잡고 그냥 쥐 잡고 그냥 쭉 가는 거야. 맞아요.